어제 말씀은 제자들이 천국에서 누가 큰 자냐 하는 것을 질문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누가 크다고 말씀하셨죠? 사람들은 이렇게 서열을 따라서 큰 자, 1등, 2등, 3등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할런지 모르지만 주님께서는 그 1등, 2등, 3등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는 자가 큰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복잡한 것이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지 않으면 그것은 뭐 이야기하고 말 것도 없어요. 천국에 들어가면 그가 큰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 차원에서 천국에 들어가는 자가 큰 자라는 인식이 우리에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나 자신에게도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이 최고의 가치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당당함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 그것에 대한 당당함은 없고 다른 세상에서 추구하는 높은 것, 많은 것 이런 것에 대해서는 서로 등급을 매기고 그것에 좀 약하면 좀 열등의식을 갖고 그것에 좀 높으면 뭐 대단한 것처럼 교만하고 의기양양한 그런 모습이 있잖아요. 하지만 설령 내가 그런 기준에는 미달되고 낮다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것이잖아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큰 자라고 말씀하시는. 큰 자라고 하는 것은 천국에 들어가는 자, 구원받은 백성이 가장 큰 것이죠. 그분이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 주인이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그분 것이 다 나의 것으로 마음대로 누리도록 하셨다면 그것처럼 큰 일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서 뭐 대통령의 아들이 된다거나 딸이 된다 그러면 엄청 뭐 큰 것처럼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것과 비교가 되겠어요? 우주를 창조하시고 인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세요. 그러니까 가장 큰 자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갖고 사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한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론적으로 말로 할 땐 참 커요. 그런데 실제 생활 가운데서 우리가 겪는 그런 삶의 모습, 인간관계 그런 것을 생각해보면 이것이 그렇게 딱 들어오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다 천국에 들어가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큰 자라는 인식을 가지고 서로 모였지만 항상 즐겁고 행복하고 그리고 서로의 어떤 이해관계가 없고 그러지 않잖아요. 항상 문제가 일어나고 그리고 실제 생활 가운데는 그런 것들이 잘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믿는 우리들을 예수님은 큰 자라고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우리들에게도 작은 자라는 명칭을 쓰시고 계세요. 오늘 본문에서. 혹시 몇 절이면 14절을 보면요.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자, 14절을 다시 보면요. 이와 같이 작은 자 중에 하나. 자, 작은 자라는 말이 나오죠? 이 작은 자란 말은 큰 자의 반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뭐 큰 자, 작은 자 그걸 따지는 그런 것, 또 서열을 중시 여기는 그런 것이 아닌 그 맥락에서 왜 작은 자라는 말을 쓰셨을까? 천국에도 작은 자가 있는 것이냐? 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작은 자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인 우리들의 문제를 전제한 겁니다. 그것이 뭐냐면 항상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니란 말이죠. 믿음을 이탈하고 그 다음에 믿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고 그냥 옆으로 새는 그런 것에 대해서 너는 옆으로 샜으니까 끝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그런 자에 대해서 작은 자라고 말씀하세요. 작은 자라고 말씀하는 것은 상당히 아량과 그리고 그에 대한 어떤 호감을 잃지 않으시는 거잖아요. 우리는 사람 관계도 신용을 잃거나 또 신용에 있어서 그릇된 길을 가게 되면 아유 저 사람 상대 안 해. 뭐 그렇게 단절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등지고 갈 때 넌 끝났어 이렇게 말씀하시기보다는 오늘 표현처럼 작은 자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단절을 하지 않고 그냥 조금 그렇게 다른 의미에서 호감을 표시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기 작은 자라고 하는 것은 믿지 않는 자가 아니라 믿는 자 중에 좀 이탈한 사람을 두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은 뭐 이 대열에 들지도 않아요. 범주에 들지도 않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뭐 큰 자, 작은 자를 따지질 않아요. 그러나 믿는 자 중에서 좀 그릇된 길을 가는 사람에 대해서 작은 자라고 표현합니다. 16절, 15절을 보시면요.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그러죠. 자, 내 형제가 죄를 범하는 것, 이 사람을 지금 뭐라고 말씀했다고요? 작은 자, 작은 자입니다. 근데 이 앞에 전제가 뭐예요? 형제라 그러죠. 형제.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그러니까 형제라고 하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이 죄를 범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은 그 자체가 죄이기 때문에 뭐 죄를 범했다 말할 건능지도 없어요. 그 자체가 죄예요. 하지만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그러니까 같은 하나님 나라의 울타리에 있는 거죠. 그 형제가 죄를 범하는 것, 이것을 뭐라고 표현했다고요? 작은 자라고 표현했단 말이죠. 작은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을 작은 자라고 표현하고요. 또 다르게 표현하면 앞으로 넘어가서 12절부터 쭉 나오는 그 이야기를 보면 99마리의 양과 한 마리의 양을 비유하죠. 길을 잃은 한 마리 양. 이 자를 다르게 어떻게 표현해요? 조금 전에 작은 자라고 표현했지만 길 잃은 한 마리 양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다시요. 지금 죄를 범하는 자를 형제라고 말했어요. 형제 중에 죄를 범한 자. 이 자는 어떤 자라고요? 작은 자며 다르게 표현하면 길을 잃은 한 마리 양으로 비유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을 완전히 그 대열에서 범주에서 끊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소속권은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도 지금 안타까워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피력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를 여전히 형제라고 말하고 양이라고 말하고 그리고 작은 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잘 하는 사람뿐 아니라 좀 잘 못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그 사랑의 것을 이렇게 내팽개치지 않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마음을 표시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고 배반하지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배반하거나 그러지 않으십니다. 그 약속을 지키시고 이끌어 가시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표시하고 계세요. 그래서 성경에는 그런 그 비유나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탕자의 비유죠. 탕자. 집을 나간 탕자, 작은 아들. 예? 그것에 대해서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예? 아버지한테 잘하는 아들이 있어요, 집 안에. 하지만 그 아들이 있지만 집 나간 그 아들, 예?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 나간 그 아들을 그 아버지는 늘 나가서 기다리시잖아요. 탕자에 비해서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이 누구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마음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우리들을 엄청나게 크게 사랑하세요. 그러면 그런 사랑을 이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야. 너희는 천국에 다 큰 자들이야. 근데 작은 자가 있어. 그 작은 자는 죄를 범하는 자인데 그는 내가 이렇게 생각하지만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또 어떻게 관리해야 될 것인가? 하는 말씀을 구체적으로 얘기하세요. 자, 이제 우리가 공동체란 말을 쓰잖아요. 공동체라는 것은 복수죠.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함께 지내요. 그것을 제일 잘 보여주는 것이 교회잖아요. 자, 교회 안에도 어떤 자가 있어요?
큰 자가 있고 작은 자가 있어요. 우리는 큰 자, 작은 자를 갖다 막 신앙이 좋고 막 이런 것을 이렇게 따질 때가 있잖아요. 또 교회 직분을 가지고 따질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작은 자는 어떤 자예요? 죄를 범하는 자. 교회는 나오지만 죄를 범해요. 예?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 등한히하고, 예? 또 뭐 모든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원만하지 않은 그런 자잖아요. 그런 자가 교회 안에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어떨 때는 교회를 방해하거나 또 그런 모습으로 나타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떡하라고요? 오늘 본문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죠. 15절 보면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그와 너와 그 사람과의 상대하여 권면하라. 자, 1대1로 가서 권면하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성경은요, 늘 사랑의 관계고 같은 관계로 늘 좋을 말만 하라고 말씀하지 않아요. 격려가 필요하죠. 하지만 잘못되고 있을 때 어떻게 하라고요? 권면하라. 바른 이야기를 해줘야죠. 이러면 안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 줘야 돼요. 그 권면하라 그래요. 근데 권면을 들으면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하지만 권면을 듣지 않으면 어떡하라 그래요? 그 다음에 만일 들으면 내가 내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이게 안 되면 이제 두세 사람을 데리고 가라 그러죠. 그리고 이제 뭐 한두 사람 더 가서 두세 사람 확증하게 하라. 그래서 들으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하지만 그래도 듣지 않아요. 나는 뭐 내 길을 가야 되겠다. 너는 내 길을 가면 안 돼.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야 되는데 내 길을 가야 되겠다고? 그러면 한두 명이 가서 권면하라 이거죠. 지금 제가 이 말한 건 좋게 표시한 겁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등진 모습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잖아요. 그래도 안 들면 세 번째는 어떻게 하라 그래요? 17절. 만일 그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러죠. 자, 그 말을 듣자면 세 번째는 교회에다 알리라 이거죠. 교회에다가 알리라. 예? 이것은 교회가 이런 길을 가는데 이런 것을 자꾸만 이탈되는 그런 모습이니까 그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합시다 한다든지, 아니면 그런 것은 정말로 우리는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교회 방향을 분명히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도 안 되면 어떡하라고요? 이렇게 말하죠. 17절 중간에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그래도 안 되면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여기에는 아주 냉정한 그런 심판과 같은 그런 아주 의미를 담고 있죠. 하지만 그러면서도 그 안에 사랑이 녹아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세리다 또 이방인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이거죠. 여기라는 말도 그렇게 일단 간주하라 이거죠. 일단이에요. 일단이라는 전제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여기라. 그가 정죄해서 이방인이다, 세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단정적으로 말씀하신 거아니라 같이 여기라. 그 다음에는 그냥 하나님께 완전히 맡길 수밖에 없어요. 그가 그래서 돌아오면 너무 감사하죠. 하지만 안 돌아온다면 그것은 너무너무 슬픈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한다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끝까지 사랑하십니까? 사랑하지 않으십니까? <laughs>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 아닙니다. 만약에 끝까지 사랑한다면 지옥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요즘은 천국과 지옥 이렇게 말하는 것도 그냥 구시대적인 것으로 여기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분명히 천국은 있고 지옥은 있습니다. 그리고 지옥이 있어요. 그것은 지옥에 왜 들어가요? 하나님을 끝까지 부정하니까 그러죠. 끝까지 자기가 거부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기회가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끝까지 거부하면 하나님이 그냥 여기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한면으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한다고 해서 막 벌벌 떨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외심에 있어서 하나님이 얼마나 나에게 중요하신 분인지 귀하신 분인지 그것을 인식하는 거예요. 자, 이것을 분명히 합니다. 형제 간에도 이런 것을 분명히 해야지만 그 공동체가 순수하고 그리고 그 순수성을 유지할 수 있어요. 우리가 다 사랑이니까 뭐 순수성, 그런 바른 정의 이런 것을 외면하고 그냥 대충대충 아닙니다. 교회일수록 깨끗해야 돼요. 또 우리 개인 신앙도 깨끗해야 돼요. 그것은 뭐냐면 내가 깨끗하기 위해서는 어떨 때는 과감히 버릴 것은 버려야 되고, 그리고 고칠 것은 고쳐야 되고, 그리고 항상 나를 생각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를 늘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해요. Thinking is very important. 생각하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12절에 보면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이렇게 묻잖아요. 너희 생각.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세요. 예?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주님은 제자들에게 뭘 강조해요? Thinking을 하세요. 생각하라, 생각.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늘 생각하고 나의 신앙을 생각하고 내 주변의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생각하고 교회를 생각하고 이 생각이 없으면요, 우리 신앙이 성숙해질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권면한다는 것은 인간적인 차원에서 이렇게 권면하고 그에 다가가는 거잖아요. 하지만 더불어서 뭐가 중요해요? 여기 보면 기도를 강조하죠. 18절부터 20절까지는 뭐냐면 너희가 그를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죠. 예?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면, 예? 그러니까 공동으로 합동으로 그 죄를 범하는 작은 자, 잃은 양이 있으면 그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돌아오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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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런 기도가 중요해요. 그를 징계하고 권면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도를 끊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계속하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천국 안에 거하는 사람이 이탈되었을 때 하는 말씀이에요. 그런 사람을 작은 자라고 말하고 그 작은 자가 다시 큰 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애를 쓰시고 우리들에게 권면해서 그 자리에 오도록 만드시는 하나님의 원대한 사랑, 크신 사랑, 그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이 우리가 작은 자로 입장에 있지 않고 큰 자로 입장에서 했을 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어떨 때는 우리가 또 작은 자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계신가? 또 다가오시고 또 다가오시고 또 다가오셔서 우리를 다시 그 자리로 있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이 사랑이 얼마나 큰가 하는 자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서는 진짜 큰 자라고 인식하는 우리들이 그 소속되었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것을 벗어나는 것이 있다면 그것처럼 슬픈 일은 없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 주변에 우리 형제 중에 그런 사람은 없는가 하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여기 죄를 범했다는 것은 단순히 뭐 교회 출석만 안 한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대부분 보면 교인들에게 관심을 갖는 것이 교회를 좀 안 나오면 이제 그때 이제 관심을 갖는 것으로 생각해요. 왜 안 나왔습니까? 이런 관심. 근데 당연히 교회는 나와야 되는 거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그가 정말로 주님에 대한 사랑과 열정, 주님에 대한 믿음, 이런 것이 굳건히 서 있는가 하는 것들을 체크하는 게 중요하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출석하고 안 하는 것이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 중요하죠. 하지만 그 단순히 외형에 나타난 그것보다는 그가 진짜 진짜 주님을 여전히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동떨어지게 가고 있는가, 말씀에 대해서 거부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잘 살펴서, 그래서 그에게 다가가고 그를 이끌어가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해 줍니다. 이 말씀은 전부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를 향해 있다 하는 말씀으로 정리가 됐습니다. 오늘도 늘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우리가 잘할 때도 마찬가지고 못할 때도 하나님은 빨리 그 자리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다 하는 것을 생각하고 오늘도 이 말씀을 가지고 더욱더 굳건히 주님을 잘 섬기자 하는 생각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가 빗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형제 간에 그런 것들을 서로 격려하며 다른 사람이 이탈하지 않도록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 가운데 나 혼자만을 생각하고 있는 것은 없는가를 생각하시고 하게 하시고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삶을 보다 아름답고 함께 이루는 그 가치를 오늘도 생각하면서 오늘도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아름답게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오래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짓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난 쾌락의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엔 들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땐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고 간곡하게 주님 원하시는데 죄가 있으면서 또 뭘 잘났다고 <laughs> 오라는데 오지도 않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그런 사람들, 또 내가 그런 요소는 없는가 하는 것들을 늘 생각하면서 늘 깨어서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인사 한번 나눌까요? 예. 예. 큰 자들 간의 인사입니다. <laughs> 예, 네. 자, 너무 감사드리고요. 늘 옆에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